제가 26살이 아니라 6살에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들. 영화가 한 나라를 어떻게 하나로 묶었는지. 복도에서 터져 나오는 웃음, 어둠 속의 눈물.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밝혀주었던 영화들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먼저 그 장관, 1933년의 황금광들. 춤추고 눈부시게 빛나고 잠시나마 우울함을 날려버렸죠. 거리의 와일드 보이즈. 노숙하는 10대들, 화물칸에 매달린 희망. 67분간의 가슴을 후벼 파는 이야기. Modern Times, 기계에 맞서는 채플린. 슬랩스틱 코미디, 현실적인 삶의 고난. My Man Godfrey. 잊힌 사람들에게 빛을 비춘 뼈 있는 코미디. 생쥐와 인간, 분노의 포도, 고난으로 새겨진 얼굴들, 희망으로 빛나던 약이 된 코미디, Sullivan의 여행, 교훈이 된 정의, 앵무새 죽이기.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의 사랑과 무법, 오 형제여 어디 있는가. 예, 남부 블루스, 1930년대, 비통함, 희망, 그리고 할리우드. 여러분은 어떤 영화를 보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구독과 좋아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